당신은 알고 있나요? 우리를 위한 그 사랑. 당신은 알고 있나요? 십자가의 그 사랑.
복된한 날 하나님이 주신 또 축복의 하루입니다. 십자가 은혜 생각하는 사순절 하루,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귀한 날 되길 축복하면서, 자, 삼월 십이일입니다. 금요일 예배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어, 믿음 고백하시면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죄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하겠습니다. 이백십사 장입니다. 통일찬송가 삼백사십구 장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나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사야 오십 장입니다. 이사야 오십 장 사 절로부터 구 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오십 장 사 절부터 구 절까지 천삼십 페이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사 절부터 구 절까지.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으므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줄 아노라.
나를 의롭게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냐? 나와 함께 설지어다. 나의 대적이 누구냐? 내게 가까이 나아올지어다. 함께 했습니다. 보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나를 정죄할 자 누구냐? 보라, 그들은 다 옷과 같이 헤어지며 좀이 그들을 먹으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사람들은 뭐 여러분이나 저나 다 포함해서 누구나 평탄한 인생을 살고 싶어 합니다. 뭐 다른 사람에 비해서 뭐 엄청나게 뭐 부하거나 뭐 편하게는 살지 않아도 너무 큰 고생은 하지 않고 어, 살아가길 바라죠. 그러나 생각과 또 바람과는 달리 어, 고생 혹은 또 고난을 무조건 피할 수는 없습니다. 주위에 보면 크고 작은 사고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도 계시고, 또 크고 작은 질병 때문에 아파하거나 또 갑자기 암 선고를 받고 또 투병하며 고통을 겪거나 어떤 경우에는 손쓸 사이도 없이 세상을 떠나시는 분이 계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꽃 같은 나이에 자녀를 잃고 헤아릴 수 없는 고통 속에서 또 평생을 사시는 부모님들도 계십니다. 또 자식이 잘못되는 바람에 부모의 마음에 못을 받거나 또 안정적인 삶을 살지 못하고 또 헤매는 경우도 보게 됩니다. 우리들에게도 그런 일이 일어나지 말라는 법은 음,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와, 이와 다른 종류의 고난이 있는데요. 그건 자발적인, 자발적인 고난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진리를 지키고 또 의로운 일을 하다가 어, 고난을 당하는 것이죠. 막 그렇게 굳이 그렇게 살지 말고 대충 다른 사람들처럼 적당하게 살면 피해갈 수 있는 그런 어, 고난 말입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그 교회의 면죄부 판매나 교황주의를 비판하다가 종교재판 받고 교회로부터 파문을 당하고 생명의 위기를 여러 번 겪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남아프리카 공화국 음, 대통령이죠. 노벨 평화상을 받은 넬슨 만델라, 인종차별주의에 항거하다가 감옥 생활을 무려 이십칠 년이나 합니다. 지금도 이와 같은 일을 감당하거나 또 이런 고초를 겪는 사람이 사실은 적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몇 해 전에 바울 선교지 어, 순례 여행을 했을 때 터키 카파도기아 지역을 방문했었습니다. 그때 그곳을 둘러보면서 들은 이야기입니다. 거기에는 데린구유라고 하는 지하 도시가 있고 또 괴레메라고 하는 지역에 수많은 석회암 동굴 교회들이 있는데 이런 도시들이 어, 형성된 유래 두 가지를 얘기를 하더라고요. 첫 번째는 쉽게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 어, 초대 신앙인들이 박해를 피해서 아주 외진 이곳으로 와서 석회암을 파서 땅 깊은 곳으로 혹은 동굴을 파서 거기서 예배를 드리며 신앙을 지켰다고 하는 겁니다. 어, 매우 수긍이 갑니다. 그죠? 아, 그래, 그랬을 거야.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런 설명도요, 현지에 가서 어, 들으면은 정말 그 첫 성도들의 신앙의 숨결이 느껴져 갖고 마음이 또 짠해지고 또 감동이 됩니다. 그러면서 아, 내 믿음은 아무것도 아니야, 뭐 그러기도 하고요. 우리들은 너무 편하게 신앙생활을 해, 그런 마음이 깊이 듭니다. 그래서 성지 순례는 꼭 한번 가볼 만하다는 생각을 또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두 번째의 설명은 뜻밖의 설명입니다. 이는 척박한 곳에 지하도시와 또 동굴 교회가 많이 형성된 건 로마 교회가 영적으로 타락하고 그래서 영적인 힘이 무기력해지면서 수많은 수도사들이, 수도자들이 그리고 수많은 구도자들이 자발적으로 이주하면서 형성된 지역이라는 설명을 어, 듣게 됐습니다. 자, 첫 번째 설명이 종교적인 박해와 핍박을 피해서 신앙을 지키기 위한 그런 아픈 선택이었지만 결국은 자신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한 발걸음이었다면, 두 번째 설명은 신앙의 진리와 순, <coughs> 순수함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들의 생명과 안전을 그냥 버려버린 그런 선택으로 이해가 됩니다. 뭐 이 둘의 어, 차이는 이해되시죠? 둘 다 신앙과 믿음을 지키려는 몸부림이었는데 한쪽은 생명과 안전을 결국 지키는 선택이었고 다른 한쪽은 자발적으로 안전지대를 떠나와서 생명과 안전을 버리는 선택을 했다고 하는 겁니다. 자, 오늘 이, 이 설명 중에 두 번째 설명은 사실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어, 설명이었습니다. 신선한 영적인 충격이었고 도전이었습니다. 신앙의 순수함을 지키기 위해서 자발적으로 메마르고 황량한 광야를 택해서 십자가의 여정을 택하고 불편하고 힘든 고난을 스스로 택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구절도 그런 상황을 배경으로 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이사야서에 나오는 네 개의 네 군데의 종의 노래 중에 어제 생각했던 두 번째 종의 노래에 이어서 세 번째 종의 노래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사야는 하나님으로부터 신탁을 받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선지자입니다. 근데 선지자 역할을 하는 게 참 녹록지 않습니다. 간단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왕과 백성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멀리 떨어질 때마다 어, 그들은 나서서 책망하고 경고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말을 듣기를 좋아할 사람이 없었던 것이죠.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특별히 왕과 귀족들은 선지자들을 아주 그냥 어, 매의 눈으로 쳐다보았습니다. 선지자들이 민중들을, 백성들을 선동해서 폭동이 일어나지 않을까, 그런 연유였습니다. 선지자들이 왕과 귀족, 귀족과 백성들에게 배척을 당하는 경우는 허다했고 따라서는 정말 신체적으로 생명의 위협을 당하기도 했었습니다. 지금 이사야의 경우가 바로 그렇습니다. 육 절 말씀을 보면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했다라는 기록이 나오는데요. 육체적으로 심한 고통을 당한 이사야의 모습입니다. 육 절을 잘 들여다보면 이사야가 당했던 삼 종 세트의 고난이 나옵니다. 등을 맞았다. 일종의 고통스러운 태형이죠. 이슬람 국가에서 흔히 일어나는 그런 형벌입니다. 수염을 뽑는다는 건 남자로서 인정하지 않는다는 뜻. 수염이 뽑힐 때 아픕니다. 이게 아파요. 그래서 그 뽑힐 때 느끼는 아픔도 크지만 더 큰 수치는 남자로 대접을 받지 못한다는 겁니다. 얼굴에 침을, 침뱉음을 받았다는 것은 더 넘어서 뭡니까? 사람 취급을 받지 못했다는 것이죠. 자, 이사야 선지자. 그렇게 그는 사회에서 완전히 매장되는 모욕과 고난을 어, 당합니다. 이사야가 뭐 도둑질을 했습니까? 이사야가 무슨 사기를 쳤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정직하게 선포했다는 것 때문인데 이런 고난을 당하니 사실 억울하기 짝이 없는 것이죠. 아마도 자기 안전을 어느 정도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말을 좀 가려서 했을 텐데 이사야는 하나님으로부터 그렇게 말씀을 전하라 명령받았으니 어쩔 수 없었고 그대로 합니다. 여러분, 요령을 잘 못 피우면 인생이 이렇게 고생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문 오 절에서 이사야가 자신의 상황을 이렇게 표현하는데 오 절 보십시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그랬습니다. 나의 귀를 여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셨는데 내가 어찌 꽁무니를 뺄 수 있겠냐 하는 고백입니다. 이사야는 선지자였고 또한 설교가였고 신학자였고 목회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에게 학자의 입과 학자의 귀를 주셔서 말씀을 잘 듣고 또 연구해서 또 그리고 백성들에게 진리를 잘 선포하게 하셨는데 그 고백이 사 절에 나오죠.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그랬습니다. 결국 이사야 선지자는 듣는 이들의 심기를 거스리는 한이 있어도 또 박해를 당한다, 당한다 하더라도 그걸 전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이사야는 어디에서도 자기의 동지를 만날 수 없었고 자기 스스로도 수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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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을 들었어도 그래도 그는 자신이 들은 하나의 말씀을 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나중에 나중에 복음서 기자들이 이 고난의 종에 대한 이사야의 설교를 예수님의 고난에 대한 암시로 받아들이죠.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칠 절에 보면 이에 예수의 얼굴에 침 뱉으며 주먹으로 치고 어떤 사람은 손바닥으로 때리며, 오늘 본문 육 절의 말씀을 연상케 합니다. 아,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등을 맡겼다. 수염 뽑는 자에게 뺨을 맡겼다. 침 뱉음 모욕을 당해도 나는 얼굴을 가리지 않았다. 어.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에 이르기까지 모든 게 일사천리로 진행이 되지 않습니까? 빌라도 법정에서 재판을 받고 로마 법에 의해서 십자가형 선고가 내려진 뒤 곧바로 십자가형이 집행이 됩니다. 근데 이 제자들은 유대교의 권력과 로마의 정치 권력에 의해서 무기력하게 고난받고 십자가에 처형당하는 예수님을 지켜만 보고 있게 됩니다. 그런 사건들을 보면서 그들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이었기 때문에 아마 모든 것이 혼란스러웠을 겁니다. 혼란스러웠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여러분, 이 혼란스러운 사태, 그런 그런 상황으로부터 벗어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있었는데 <clears throat> 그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을 통해서 야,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을 때 그들은 그 부활의 사건 자체가 가진 놀라운 기적도 그들에게 대단한 기쁨이었고 깨달음이었지만은 그보다 더 놀라운 깨달음이 있었는데 그건 메시아에 대한, 그리스도에 대한 전혀 새로운 깨달음이었습니다. 그건 뭐냐면 예전부터 알고 있었던, 그들이 상식적으로 기대했던 영광과 승리의 그리스도가 아니라 고난과 죽음의 그리스도에 대한 깨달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비록 영광이요 승리는 아니지만 그것조차도 그것조차도 이게 그리스도께서 짊어지셔야 될 고난과 죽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때까지 수치와 모욕으로 생각했던 십자가를 이제는 역전해서 어찌 보면 승리와 영광의 모습으로 그들은 선포를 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처형 받으심을 세상에 널리 과감하게 선포할 수 있게 됐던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고난과 죽음을 통해 세상을 구원하셨다고 선포하신 겁니다. 뭐 엄청난 선포죠. 그때까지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역설적인 그런 진리요 선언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복음서 기자들은 사백여 년 전에 고난의 종을 노래한 이사야의 글에서 글에 이런 예언들이 있었다는 걸 확인하고 그들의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복음서에 기록을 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들도 그러면 뭐 이사야나 예수님처럼 똑같이 고난을 당해야 할까요? 물론 기독교인이라고 무조건 고난을 받아야 한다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거꾸로 생각해 본다면 기독교인들만 고난이 피해가는 것도 아닙니다. 고난과 아픔은 우리가 get along, 그냥 같이 살아야 될 우리의 삶의 한 현실인 거죠. 어찌 보면 고난은 선택의 문제라기보다는 현실의 문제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우리 신앙인들에게는 고난과 관련된 엄청난 역설적인 그 신비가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고난과 관계된 엄청난 역설적인 신비는 뭐냐면 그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우리의 고난은 이미 극복되었다고 하는 그런 고백입니다. 우리의 고난은 이미 극복되었다는 믿음과 확신입니다. 고난이 없어졌다는 얘기 아니에요. 고난이 사라졌다는 얘기 아닙니다. 이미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우리의 고난은 극복이 되었다는 것이죠. 해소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믿어야 할 사실은 이 세상 어느 누구도 고난과 불행과 죽음이라는 것에 의해서 파멸당하지 않는다고 하는 사실. 현대인들은 어찌 보면 가난을 가장 불행이요, 또 수치요, 뭐 고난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 때문에 너무 노삼, 노심초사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걸 또 거꾸로 뒤집어서 생각해 본다면 답이 나오는데, 가난하지 않고 부하다고 해서 행복이 꼭 보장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가난이, 즉 고난이 모든 행불행의 근본 원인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칠 절 앞부분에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팔 절 첫 부분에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냐. 구 절 앞부분 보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나를 정죄할 자 누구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에게 정말 감당하지 못할 고난이 없기를 바랍니다. 음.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시험은 하나님이 아예 주시지도 않긴 하지만 말입니다. 그런데 혹여 고난이나 불행한 일이 닥칠 때 그 자리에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실을 우리는 결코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생의 끝자리에서 생사의 문을 통과하는 그 순간에도 십자가에 달리셨던 예수님께서 함께 하심을 우리는 믿어야 할 겁니다. 그러니 그분 외에, 주님 외에 우리에게 더 필요한 게 무엇일까 하는 거죠. 세상 계속해서 우리에게 뭔가 더 필요하다, 뭔가 더 뭐 필요하지 않니, 뭔가 더 갖고 싶지 않니 강요하고 설득하는데 실제는 막 없어야죠. 뭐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 믿음과 그런 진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주와 더불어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고 주님이 나를 도와주시기를 오늘도 소망하면서 사순절의 한 날을 승리하며 또 찬송하면서 꼭 걸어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감당치 못할 시험을 주신 적은 없으신다고 우리 믿지만, 그러나 때로는 너무나 무거워서 너무나 힘들어서 하나님 넘어지고 쓰러질 때도 있고 낙담할 때도 있지만 주님이 나를 도우시니 잘 이기며 극복하도록 저희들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니 십자가, 주님의 십자가 기억하며 사순절 한 달을 걸어가며 오히려 아니 스스로 고난을 자초했던, 스스로 광야의 길을 택하였던, 스스로 동굴을 택하고 스스로 지하를 택했던 믿음의 선진들의 심정과 마음을 다시 한번 깨달아보며 때로는 우리 가운데 닥치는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 내게 들려주시는 말씀으로 위로받고 내게 학자의 입을 주시고 학자의 귀를 주셔서 정말 말씀을 찰떡같이 믿음으로 받고 하나님 순종함으로 받아들여서 오늘도 말씀이 나를 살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십자가가 나를 세운다는 사실을 <clears throat> 결코 잊지 않고 <clears throat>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제자들이 고난의 주님을 부활을 통해 깨달으면서 십자가가 모욕이 아니라 수치가 아니라 십자가가 영광이요 승리였음을 고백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 삶 속에 아로새겨진 십자가일지라도 그 십자가의 아픔이 수치가 아니고 고통이 아니고 내 삶에 새겨진 십자가의 흔적이 내게는 영광이요 내게는 기쁨인 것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교우들을 다 강건케 하시고 평안하게 하소서. 이 어려운 시간을 잘 헤쳐나가 부활주일날 우리가 더불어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은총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가 오늘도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도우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 평안히 또 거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어, 이성현 목사님이 지난 주초에 어, PET scan 세 번 chemo 받으시고 PET scan이라고 하는 스캔을 했는데 어, 암 부위가 한 절반으로 줄어들고 또 전이가 된 곳에도 더 깨끗해진 것 같다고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방사선 치료가 들어가지만 조금 수월하게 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하나님 역사하셔서 깨끗하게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어, 바라고, 이양미 권사님 가정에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장례 절차가 정해지면 또 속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은혜 안에 평안하게 지나시기를 기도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은 알고 있나요? 우리를 위한 그 사랑 당신은 알고 있나요? 십자가의 그 사랑.